오늘 제가 제목을 정결, 그 대속의 은혜 이렇게 잡았는데, 요한복음 11장 45절부터 57절은 그 앞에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 얘기에 이어지는 얘기입니다. 그죠? 근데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고 나니까 <laughs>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45절 보면은 마리아에게 왔던 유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죠? 그러나 그중 몇몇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서 뭘 해요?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려주었다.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서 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렸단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 이런 보고를 했겠죠. 그러고 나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47절에 뭐를 해요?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소집해요. 공회를 소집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대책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죠? 와, 이대로 두었다가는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고 그 사람에게로 쫙 하나의 어떤 그 뭐랄까 세력이 형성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로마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땅과 민족을 뭐예요? 빼앗아 버릴 것이다. 이대로 뒀다가는 우리 민족이 이제 다 죽게 된다. 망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나라 뺏긴다. 이런 논리를 쓴 거예요. 그죠? 땅, 민족 다 뺏길 것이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누구예요? 가야바라는 그 해의 대제사장 등장하죠? 뭐를 얘기해요? 본인이 마음속에 있는 것을 1차적으로 던졌는데 그것이 다른 것을 예언하는 메시지가 되었다. 이게 오늘 본문에 흘러간 중요한 하나의 핵심이죠. 무슨 얘기입니까? 한 사람이 백성들을 위해 죽어서 민족 전체가 망하지 않는 것이 당신들에게 유익한 줄을 깨닫지 못하고 있어. 대책은 뭔가 하면은 예수가 죽으면 돼. 그러고 나면은 한 사람이 죽으면서 많은 민족들을 구해. 1차적으로 뭐예요? 이 한 사람 제거하고 나면은 로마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뭐해? 구해낼 수 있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한 거야. 그죠? 속내는 그런데 여기에 뭐가 담겼느냐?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파의 사람들 생각, 정치적 이유보다 뭐가 더 힘들어요? 자기의 기득권, 종교적인 뭐죠? 위치가 흔들리는 것. 이게 더 힘들었던 거야. 근데 그건 말은 하지 않고 어쨌든 이 사람이 죽으면은 로마의 위협으로부터 우리가 살아날 수 있지 않느냐 그랬는데, 요한 복음에서 요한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말은 가야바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께서 유대민족을 위해 죽게 될 것을 예언한 것이다. 그게 이제 51절 얘기예요. 해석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러고 나니까 예수는 피하지 어디로? 유월절 전까지 어디로 피했다? 에브라임으로 피했다. 그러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유월절이 다가와. 유다 사람의 유월절이 다가오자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이 되기 전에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려고 시골로부터 예루살렘에 올라왔다. 그런데 야, 예수님이 여기서 올 것인가 알 것인가 또 하나의 이게 하나의 그 관심사야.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뭐예요? 예수를 붙잡으려고 누구든지 예수 계신 곳을 알면 반드시 알려야 한다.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죠? 여기 오늘 본문 전체 흘러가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거 우리 하나하나 그냥 좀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여기에서. 첫째는 무엇이 정결인가 이런 얘기예요. 무엇이 정결인가. 뒷부분에 사람들이 뭐죠? 유월절이 다가오자 정결의식을 하려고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하려고 시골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몰려듭니다. 유월절이 되기 전부터 쫙 몰려와요. 그죠? 정결이 무엇인가? 아, 몸을 깨끗이 하는 것이다. 그럼 진정한 정결은 무엇인가? 그죠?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영을 깨끗이 하고, 그죠? 이런 단계까지 당연히 나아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유월절을 지키거나 또는 뭐죠? 정결의식을 행하는 그것이 과연 진정한 정결을 보장하는가? 이게 첫째 생각할 거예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유월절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와. 오면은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누구든지 예수 만나면 신고해라고 이래 된 거야. 왜? 죽이려고 하니까. 어떤 생각을 해서 가야바는 한 사람을 죽여야 우리가 산다 이런 논리를 내세웠다 이런 말이죠. 그죠? 그 사람이 죽어야 우리가 산다.
근데 우리는 이런 부분이 와, 그렇지, 이거는 뭐 아주 2000년 전 얘기고 나와 상관없다가 아니고요. 예배를 드리러 간다는 그 이름만으로 정결을 보장하는가. 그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예배를 드리고 말 그대로 제사를 드리고 정결케 하는 의식, 유월절을 지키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예수를 죽이려는 자리라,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렇죠? 우리 예배를 드린다는 이름으로 예수를 죽이는 자리에 예배로 드릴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경우가요, 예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름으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닌가. 그렇죠? 예수가 죽어야 내가 산다, 이런 얘기예요. 영적으로 맞죠. 그분이 대신 죽었으니까 내가 사는 건 맞지. 근데 이 사람들 생각은 뭔가 하면요, 정치적으로 종교적인 어떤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죽어야 된다, 이런 거예요. 믿음을 뭐로 활용한다? 교회의 여러 가지 예배라든지 행사를 뭐로 활용한다? 정치적인 목적이나 또 다른 아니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생각이 먼저 앞서이면 바로 이 자리에 똑같은 거예요. 가야바. 물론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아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대속물로 드림으로 해서 진정한 정결이 일어났으니까. 정결은 뭔가 그랬을 때 이건 뭐다? 하나의 정결의식으로 되거나 어떤 명제를 지키거나 어떤 행위를, 어떤 신앙 행위를 하거나 이것이 아니고 뭐죠? 그분 자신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분이 우리를 정결케 하는 그 얘기가 오늘 본문에 흘러가고 있다, 이 얘기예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이런 모습들이 그대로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 그거 하나 생각하죠. 무엇이 정결인가? 내가 죽어야 정결이다 말이야. 근데 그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이 대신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정결케 한다. 그 비밀을 제대로 깨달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로, 이 유월절이잖아요. 유월절이 마치 그 유월절에 그 출애굽할 때 그것이 오늘 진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등장하는 그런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이 보존되는 것. 그 정결에 관한 얘기를요, 누가 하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 이제 가야바와 예수 얘기를 조금 더 제가 나눌게요. 그 당시는 사실은 로마 제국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갈등이 굉장히 심할 때예요, 사실은. 근데 이 가야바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 예수를 죽게 하는, 그죠? 체포하고 재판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해요. 그죠? 마지막 물론 빌라도가 최종 판결을 내리지만 그 결정적 역할을 한 사람이 가야바예요. 오늘 본문에서 와 이 말 한 것, 본인은 그냥 실무시 그냥 정치적인 어떤 그런 뭐랄까 위협이 되고 또는 자기의 어떤 그 종교적인 리더로서 위치가 흔들릴까 봐 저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섭리를 하고 계셔. 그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 섭리를 하고 계신다는 이런 얘기를 우리가 여기서 얼마든지 붙잡을 수 있는데요. 결국은 죄를 못 찾았어요. 가야바가 나름대로 노력했는데요. 넘긴 게 뭐 신성모독이야. 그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란다고 그 죄목으로 넘겨. 빌라도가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자기도 아니거든. 그죠? 그런데 결국은 죽게 돼요. 그 죽인데 결정적 역할을 누가 했죠? 유월절과 관계돼요. 유월절이 되면은 한 사람이 턱살을 풀어줘. 빌라도 생각은 머리가 촥 돌아갔지. 그래, 그래도 저 사람이 큰 그것도 아닌데 한 사람 놓아주자고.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아니라고. 그렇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여요. 종교 지도자와 그 백성들이 죽인단 말이에요. 그죠? 이 가야바의 생각들, 이 생각을 저는 당시 그래도 최고의 종교 지도자였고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이고 그래도 뭔가 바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흐려진 이유는 뭔가 딱 그거예요. 정치적인 생각했고요. 종교 지도자로서 지위 생각한 거예요. 딱 그거예요. 그 두 가지가 어떤 예수님을 죽게 하는 자리까지 갔다. 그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방법은요, 뭐예요? 그런 악한 생각하는 리더도 쓴다 이런 얘기예요. 최종은 하나님이 계획하는 그 승리의 자리로 이렇게 인도가 된다. 저는 그래서 요즘에 한국교회에서 일어나고 문제들, 이것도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길을 찾아서 답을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옛날에 읽은 책이 하나 있는데요. 그 책 이름은 다 잊어버렸어. 아주 오래전인데 그 당시 읽을 때 제가 굉장히 감명을 받았던 한 어떤 구절이 있어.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게 나치 독일 군들이 막 유대인을 학살하고 시대 배경을 보면 그때쯤 되는데 한 마을로 이제 소년이 도망을 가. 독일군에게 쫓기다 도망을 가. 성당에 들어가서 숨어. 성당 신부가 숨겨줘요. 그런데 독일군이 성당으로 찾아와. 여기에 소년을 숨긴 것 알고 왔다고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성당의 이 신부가 그냥 안 내놓지. 그죠? 그때 독일 분이 한 말이 있어요. 내일까지 소년을 내놓지 않으면 이 마을을 불태워버리겠다. 그? 협박을 하고 갔어요. 이 신부가 성경을 읽어요. 그때 읽은 구절이 오늘 본문이야. 뭐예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어서 민족 전체가 망하지 않는 것이 당신들에게 유익한 줄을 깨닫지 못하고 있어. 이 가야바가 한 말이야. 뭐예요? 이 소년 하나가 죽음으로 마을 전체가 죽지 않는 것, 그죠? 보존되는 것, 이게 유익한 것 아니야? 이 말씀을 읽어요. 와, 그래서 신부가 그 다음날 독일군 이 소년을 내어줍니다. 잡혀가요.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한 얘기예요. 만약에 너가 성경을 읽지 않고 그 소년의 눈을 보았다면 너는 그렇게 내어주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죠? 아주 짧은 어떤 그 얘기인데요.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 저는 그때 굉장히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성경 봐도 제대로 봐야지. 만약 이 말씀을 제대로 읽었다 그러면 뭐예요? 와, 이분이 예수님의 대속을 이야기한 거구나. 알 거 아니에요. 요한복음 보면 뒤에 다 나오잖아요. 무슨 의미인지가. 그렇죠? 그걸 적용해서 안 되지. 그렇게 적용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었는데 너는, 신부 너는 나를 위해서 뭘 하느냐 이런 얘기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저 소년 살려주라고. 그렇죠? 그게 바로 묵상이죠. 제대로 된 묵상이죠. 그 신부는 뭐예요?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했는데, 그지? 가야바처럼 적용한 거지. 우리 잘 아는 착한 사마리아인 이야기 알잖아요. 그죠? 제사장, 레위인. 어떻게 해요? 강도 만난 그 누워있는 사람 보고 뭐예요? 그냥 지나치지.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겠지. 그중에 중요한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제사장 입장에서는요, 이 저 쓰러져 있는 그 한 남자가 시체 같기도 하거든. 죽음, 부정한 것이지. 그지? 접근하면 안 되지. 피해야지. 뭐 나름대로 자기 적용을 한 게 있을 거야. 사마리아인 모르지. 성경 잘 모르지. 사람이 쓰러져 죽어가는 것 상태니까 그냥 가서 살렸죠. 예수님이 그 비유 들면서 무슨 얘기를 해요? 누가 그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제사장, 레위인 죽어도 안 돼, 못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이웃이 되지 않고 무슨 우리가 선교를 한다 그러고 말씀을 전한다고 그러느냐. 이 메시지가 거기 담겨 있는 거예요. 그죠? 차라리 어떤 경우는 그래서 성경 보지 말고요. 사람 눈 봅시다. 한마디만 더 추가할게요. 우리 눈을 보자. 연약한 사람의 눈을 보자. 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예수님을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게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정결케 된 우리가 할 수 있는 뭐죠? 가장 선한 일이 예수님 바라보는 거예요. 성경 보면 예수님 보는 게 아니고, 그러기가 쉽지만 않을 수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렇죠? 그 얘기예요. 진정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보고 그 믿음 안에서 말씀을 이렇게 내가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잡느냐.
율법에 의하면은 뭐죠? 인간이 깨끗함을 얻어 정결케 되려는 방법 뭐예요? 피밖에 없대. 그래서 구약의 수많은 짐승의 피, 그렇죠? 누군가 나를 대신해 죽어야 해. 그럼 내가 안 죽으려면 그 희생의 대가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히브리서 9장 22절 얘기잖아요. 예수님이 뭐예요? 오늘 본문. 그 한 사람이 죽어. 그 유월절 다가와. 유월절 어린 양. 그 예표로서 예수님이 이제 당신의 대속의 사역, 그죠? 십자가 사역을 시작하는 그 이야기가 오늘부터 본격화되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 잘 아는 팔복 중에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그렇죠? 아, 그러면 이제 이 말씀 앞에서 그래, 마음을 청결하기 위해서 나는 오늘부터 뭐를 하고 이런 의미로 이것을 접근했다가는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를 다 놓쳐버려요. 이 청결하게 하는 게요, 내가 도덕적으로 또는 나의 어떤 행위로 무엇을 만들어낸다고 이룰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누가 청결하게 한다고요? 그분의 피가 우리를 청결하다. 다른 말로 뭔가 하면은 이 말씀이 그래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 볼 것이다. 이게 하나의 조건처럼 들리잖아. 그렇지, 내가 하나님 보려면 마음이 청결해야지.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 하면요, 너희는 이미 복된 자다 먼저 선포해요. 어떤 자요? 마음이 청결한 자요. 너는 복되다 마음이 청결한 자요. 이제 하나님을 본다. 그죠? 조건이 아니고 그분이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해 주셨다. 청결케 되는 자리로 이끄셨다. 그러니까 뭐예요? 너는 이 복된 자라고 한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그래 보니까 너는 그래서 그 조건에 80% 됐고 70% 각각 점수 매겨가지고 그래 너는 합격 불합격이 아니고요. 우리 모두를 향해서 너희는 복된 자로 선언하고 오셨다. 이런 얘기. 왜? 당신 자신의 죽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함을 입은 자들입니다. 정결, 그 대속의 은혜를 베푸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주변에 약한 사람들, 그 사람 눈을 한번 보라. 그죠? 이게 제가 오늘 나누고자 하는 결론입니다.